안녕하세요, 스포츠 팬 여러분. 오늘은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을 앞두고 떠오르는 스타 윤동희 선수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그의 눈부신 성장과 팀 내에서의 중요한 역할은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윤동희 선수는 우익수로 포지션을 변경하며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번 시즌 외야 포지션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까지는 황성빈, 좌익수, 윤동희, 중견수, 빅터 레이에스, 우익수 조합이었으나 올해부터는 레이에스, 좌익수, 황성빈, 중견수, 별표 별표 윤동희, 우익수, 별표 별표로 바뀌었습니다. 왜 이렇게 큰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난 시즌 우익수 지역에서 타구가 나왔을 때 1루 주자들이 3루로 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우익수인 빅터 레이에스의 어깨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았기 때문인데, 반면 윤동희는 이미 국가대표팀에서 우익수로 뛰며 강력한 송구 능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김태형 감독은 윤동희 선수를 우익수로 기용하게 된 것입니다. 시범 경기에서도 윤동희 선수의 송구가 주자의 추가 진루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윤동희 선수는 강견, 강한 어깨를 자랑하는 선수로 그의 송구 능력은 이미 많은 경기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우익수는 본래 타구가 빠르게 다가오는 구간으로 외야수에게는 신속한 판단과 정확한 송구 능력이 요구되는 포지션입니다. 윤동희 선수는 그동안 다양한 포지션을 경험했지만 우익수는 그의 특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의 포지션 변경은 팀의 수비력을 한층 강화할 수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포지션의 이동에 그치지 않고 롯데 자이언츠 전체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감독은 윤동희의 송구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기민한 수비 능력과 빠른 반응 속도를 바탕으로 우익수 자리를 맡게 한 것입니다. 실제로 윤동희 선수는 이전 시즌 동안 우익수로 나섰을 때 여러 차례 중요한 순간에 타구를 정확히 잡아내며 팀을 위한 큰 기여를 했습니다. 윤동희 선수는 우익수로 포지션을 변경하는 것에 대해 큰 부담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좌익수나 중견수에서 많이 해봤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다며 팀을 위해 우익수를 맡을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윤동희 선수의 말에서 나타나는 것은 그가 얼마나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확실히 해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포지션을 경험한 바 있으며 그 경험들이 지금의 자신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좌익수와 중견수로서 뛰며 얻은 경험은 우익수에서의 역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우익수는 타구가 빠르게 날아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윤동희 선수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익수로서 필요한 빠른 판단과 반응 속도, 강력한 송구 능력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가 국가대표로서 우익수로 뛰었던 경험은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국가대표팀에서는 더 높은 수준의 경쟁을 경험하면서 송구 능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인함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그가 롯데 자이언츠의 우익수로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윤동희는 우익수 포지션에 대해 큰 어려움은 없다고 말했지만 그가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적응력에 있습니다. 포지션을 옮길 때마다 다른 위치에서의 역할을 빨리 이해하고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은 큰 강점이 됩니다. 그가 우익수로서 어떻게 활약할지를 미리 예측하기 어려운 팬들에게 윤동희는 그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리더로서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익수로서 중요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새로운 포지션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윤동희의 자신감은 단순히 말을 넘어 실제 경기장에서 자신의 실력으로 증명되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가 맡은 포지션에서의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팀에 기여할 모습을 팬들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지션이 바뀌었지만 윤동희의 타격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습니다. 11일 LG 트윈스와의 시범 경기에서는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율 0.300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타이밍이 잘 맞고 투수와의 호흡도 좋아서 만족스럽다며 시범 경기 동안 자신이 준비한 것을 잘 풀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타격에서 윤동희 선수의 꾸준한 성과는 단순히 시즌 초반의 시범 경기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 156안타, 14홈런, 85타점, 97득점, 타율 0.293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팀 공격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상위 타선에서의 역할을 맡으며 중요한 순간마다 팀에 기여하는 클러치 히터로서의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윤동희의 타격 스타일은 빠른 타이밍과 정확한 스윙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의 타격은 특히 변화구와 슬라이더에 강한 면모를 보이며 이런 능력은 투수들이 어려워하는 요소입니다. 그가 직면하는 투수들은 윤동희의 반응 속도와 타격 능력을 충분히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윤동희는 경기 중 주어진 기회마다 뛰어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윤동희는 리드오프 타자로서 뛰어난 기회를 만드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볼카운트를 정확히 맞추고 그라운드볼을 강한 타구로 만들어내는 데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2번 타자로서 팀의 흐름을 조율하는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의 타격이 팀의 공격 리듬을 이끌어가며 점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윤동희 선수의 타격 성과는 단순히 숫자로만 평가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의 상대 투수 분석 능력과 빠른 판단력은 그가 모든 타격 상황에서 적절한 스윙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는 매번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팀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며 그가 하는 모든 것이 팀을 이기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리드오프로 출발했던 윤동희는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는 주로 중심 타선을 맡고 있으며 시범 경기에서는 2번 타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타순에 따라 역할이 달라질 수 있지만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을 잘하면 된다고 말하며 어느 자리에서든 부담 없이 자신의 역할을 해낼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윤동희 선수의 타순 변화는 그가 얼마나 다양한 역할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리드오프에서 중심 타선, 그리고 7번 타자까지 다양한 자리를 맡으며 그는 각 타순에서의 책임감을 잘 이해하고 수행해왔습니다. 그는 어떤 타순에 들어가든지 내 역할은 변하지 않는다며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 해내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특히 2번 타자 역할은 타격에 대한 책임감을 더욱 크게 느끼게 합니다. 2번 타자는 일반적으로 빠른 발을 가진 선수들이 주로 맡는 자리가 많지만 윤동희는 그 자리에서도 타격 능력과 안타 생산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빠른 타구를 만들어내며 팀의 득점 기회를 늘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윤동희가 타순에 대해 가질 수 있는 유연성은 그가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타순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윤동희의 모습은 그의 멘탈리티와 팀을 위한 희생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역할을 다하며 그 결과 팀이 승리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타순에 따라 요구되는 역할이 달라지지만 윤동희는 그 자리를 맡을 때마다 팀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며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그가 어느 자리에 있든 윤동희는 항상 최고의 경기를 펼치며 롯데 자이언츠의 중요한 승리로 이어질 수 있는 역할을 해낼 것입니다. 윤동희 선수는 2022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2차 3라운드 24순위로 롯데에 입단한 후 첫 시즌에는 단 4경기만 출전했지만 2년차 시즌에는 107경기에서 111안타, 2홈런, 41타점, 45득점, 타율 0.287, OPS 0.687을 기록하며 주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141경기에서 156안타, 14홈런, 85타점, 97득점, 타율 0.293, OPS 0.829를 기록하며 비약적인 성장을 이뤘습니다. 이로 인해 윤동희 선수의 연봉은 9천만 원에서 2억 원으로 상승했으며 롯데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윤동희 선수는 매 시즌마다 꾸준히 발전하며 롯데 자이언츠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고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롯데 자이언츠의 성공적인 시즌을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윤동희 선수는 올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는 지난해 매일 안타 하나씩 치는 것을 목표로 삼았고 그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한 후 올해에는 더 큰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올해는 3연전에서 4안타씩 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매 타석 최선을 다하고 매 경기 하나씩 치는 것이 목표지만 올해는 3연전에서 4개씩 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팀이 가을야구에 진출할 확률이 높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의 목표는 팀의 성공과 개인의 발전을 동시에 고려한 매우 중요한 목표입니다. 윤동희는 매년 성장하는 선수가 최고의 선수라고 믿으며 그 목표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윤동희는 매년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156안타와 14홈런이라는 기록을 세운 그는 올 시즌에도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목표한 3연전에서 4안타를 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가 가을야구에 진출할 수 있을지는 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윤동희의 미래는 밝습니다. 그가 얼마나 성장하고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 팬 여러분, 그의 목표와 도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윤동희 선수와 롯데 자이언츠의 소식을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